메르세데스 벤츠 트럭의 전기 플래그십 모델 e악트로스 600이 유럽 주요 시장에서 본격 운행을 시작하며 전기 상용차 시장의 선두주자로 부상하고 있다. 다임러 트럭에 따르면 e악트로스 600은 2025년 2분기 유럽 무배출 중대형 트럭 부문에서 판매 1위를 기록하며 전기 상용차의 경쟁력을 입증했다. 독일 물류기업 로지스틱 슈미트는 지난달 첫 5대를 인수한 뒤 총 23대까지 확대 운행 계획을 세웠으며 네덜란드 시몬 루스는 대형 할인점 리들의 공급망에 e악트로스 600을 투입하며 기존 300km였던 주행 가능 거리를 500km로 늘렸다. 이를 통해 전기 상용차가 장거리 운송에서도 내연기관 트럭과 경쟁할 수 있는 충분한 성능을 갖추었음을 보여준다. 유럽 각국에서 친환경 정책이 강화되는 가운데 e악트로스 600은 물류기업들의 전동화 전략을 촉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e악트로스 600은 지난해 11월 독일 괴르트 공장에서 양산을 시작했으며 12월부터 고객 인도가 진행됐다. 차량에는 총 621kWh 용량의 리튬인산철 배터리가 탑재돼 40톤 적재 기준 1회 충전으로 최대 500km 주행이 가능하다. 배터리 3개를 조합한 207kWh 용량 단위로 구성되어 장거리 운송 시에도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과 효율적인 운행이 가능하다. 전기 트럭은 운행 중 발생하는 회생제동과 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최적화하여 충전 시간 단축과 운행거리 극대화를 동시에 실현하며 장거리 배송과 라스트 마일 물류 모두에 적합하다. 또한 전기 모터 특성상 토크가 즉각적으로 발휘되어 중량 적재 시에도 원활한 운행이 가능하며 기존 내연기관 차량 대비 에너지 효율과 유지보수 비용 절감 효과도 크게 나타난다. e악트로스 600은 내구성 면에서도 기존 내연기관 모델과 동일한 10년 120만 km 수준으로 설계됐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출고 후 10년이 지나도 배터리 성능이 80% 이상 유지되도록 설계해 장기 운행 시 성능 저하를 최소화했다. 이 같은 내구성은 물류기업들이 장기적인 운행 계획을 수립할 때 전기 트럭 도입에 따른 불안감을 해소하는 핵심 요소다. 또한 배터리 관리 시스템과 열 관리 기술이 발전하여 혹한과 혹서 등 극한 기후에서도 안정적인 운행이 가능하며 장거리 배송과 반복 운행이 많은 물류 환경에서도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 장기 성능이 검증됨에 따라 물류업계의 전동화 전환 속도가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된다. 유럽에서의 e악트로스 600 도입 사례는 점차 확대되고 있다. 독일 로지스틱 슈미트, 네덜란드 시몬 루스 외에도 프랑스, 벨기에, 덴마크 등 주요 국가 물류기업들이 시범 운행과 초기 도입을 진행하며 시장 수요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특히 네덜란드에서는 대형 할인점 공급망에 투입되어 하루 수십 회 배송과 장거리 운행을 안정적으로 수행하며 기존 내연기관 트럭과 비교해 효율성을 입증했다. 유럽 각국 정부의 무배출 차량 장려 정책과 연계되어 물류기업들은 e악트로스 600 도입을 통해 운송 비용 절감, 탄소 배출량 감소, 장기적 ESG 목표 달성 등 다각적 혜택을 얻고 있다.
이는 전기 상용차가 단순한 친환경 이동수단을 넘어 실제 물류 현장에서 경쟁력을 갖춘 운송수단임을 확인시켜준다. e악트로스 600은 출시 직후 기술력과 상품성을 인정받아 지난해 2025 올해 트럭에 선정됐다. 이번 수상은 전기 상용차의 안정적 운행과 첨단 기술 적용, 효율적인 배터리 관리 시스템, 운전자 편의성 등 다방면에서 우수성을 인정받았음을 의미한다. 수상과 함께 브랜드 신뢰도가 높아지면서 유럽 물류기업의 대규모 도입과 장기 계약이 예상된다. 또한 전기 트럭 시장에서 선도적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은 경쟁사 대비 차별화된 전략적 우위를 확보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이를 기반으로 향후 북미 및 아시아 시장에서도 전략적으로 전기 상용차를 확대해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늘린다는 계획이다. 향후 e악트로스 600은 유럽 시장을 넘어 북미, 아시아 등 글로벌 물류 시장에서도 확대 운행될 것으로 전망된다. 장거리 운송 가능 거리 확보, 내구성 보장, 친환경 정책과 연계된 혜택 등은 물류기업의 전기 트럭 도입을 촉진하는 요인으로 작용한다. 실제 운송 사례가 증가함에 따라 전기 상용차의 경제성, 효율성, 친환경성이 입증되고 기존 내연기관 기반 물류체계를 재편하는 결정적 계기가 될 수 있다. 메르세데스 벤츠 트럭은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배터리 효율 개선을 통해 상용 전기차 시장에서 리더십을 강화할 계획이며 이는 글로벌 상용차 산업 전동화 속도를 한층 가속화할 것으로 기대된다. 전기 상용차 확대는 탄소 배출 감소와 운송산업의 친환경 전환을 동시에 촉진하며 미래 물류의 구조적 변화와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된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